찬송가 143장 부르시겠습니다.
내 얼굴 아니 못 들고 눈물 흘리도다. 울어도 눈물로서 못 갚을 줄 알아. 날 볼 때 우리 없어 이 몸 바칩니다. 아멘.
다음 찬양은 144장 보시겠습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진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책임 받으소서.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저 귀한 사람들 메시아 죽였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책임 받으소서. 비와 같이 훈련돼 없는 이가 없네. 십자가의 공로로 금과 같이 되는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름답다 예수여, 나의 좋은 친구, 예수 공로 아니면 영원 영벌 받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멘.
이 한 시간 다시 한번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근본 고난주간을 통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께 나아갈 때마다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게 하시고 기도함으로, 사랑함으로, 용서함으로, 헌신함으로 주님 십자가 나도 지고 따라가길 소망하고 오늘 이 한 시간도 기도하기를 원하오는데 어려움 당하는 성도들을 위하여, 질병으로 어려움 당하는 그들을 위하여, 그리고 장수건강센터를 위하여, 교회와 모든 일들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길 나도 걸어가길 소망하오되 깨어있는 자로 기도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 실천하는 자로 오늘도 끊임없이 용서하고 끊임없이 이해하고 끊임없이 견딜 수 있는 믿음의 심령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십자가의 고난을 근본 고난주간에 나도 걸어가기를 소망하면서 기도하게 하시고 하루 한 끼 금식하게 하시고 교회와 전도하기 위하여 끊임없이 기도할 때마다 놀라운 은혜의 심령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온전함으로 덧입혀 주시고 귀한 일에 복된 일에 쓰임받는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좋은 것으로 귀한 역사의 심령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존귀한 역사 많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기도하옵는 것은 이제 저희로 말미암아 믿음의 온전함을 드러내게 하시고 믿음의 선한 일들을 감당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는 모든 모든마다 응답되는 역사가 임하게 하시고 사나 죽으나 주를 위해 기꺼이 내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심령들로 하나님 세워주시옵소서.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온전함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복음성가 53장 이재경 사모님 나오셔서 같이 찬양하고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요즘 우리 사모님이 순종을 잘하셔서 감사해요. 네, 그냥 오세요. 뭘 벗으세요. 오늘 이재경 사모님이 같이 찬양 53장하고 기도해 주시고 마가복음 14장까지 읽겠습니다. 제가 이따 성경책 드릴게요. 제 거. 네. 복음성가 53장 4분의 4박자 13. 주님 가신 길 십자가의 길,
주님 가신 길 십자가의 길 외롭고도 뜨거웠던 길 골고다의 거친 언덕길 지치신 주님의 음성 오 나의 주님 용서하소서.
아멘, 아멘.
죄인이의 고난 이 세상에 생명 주시니 그렇게도 원하셨던 길 머리에는
같이 박수 치세요.
다시 면류관 허리에는 붉은 천장을 손과 발도 다 찔리신 지치신 주님의 모습.
오 나의 주님,
오 나의 주님 용서하소서. 죄인 위에 고난 받으셨네. 이 세상에 생명 주시니 그렇게도 원하셨던 길
마른 맹글
타는 목마리 피로 찌든 십자가 위에 하늘 향해 호소하시니 버림받은 주님의 영혼 오 나의 주님 용서하소서.
주여 주여,
죄인 위에 고난 받으셨네.
아멘 아멘.
이 세상에 생명 주시니 그렇게도 원하셨던 길
우리의 생명,
우리의 생명 주께 드리네.
나의 자랑,
나의 자랑 십자가일세.
아멘 아멘.
나의 생애 주님 가지사 주님 영광 나타내소서.
아멘 아멘.
오 나의 주님 용서하소서. 죄인 위에 고난 받으셨네. 이 세상에 생명 주시기 그렇게도 원하셨던
오 나의 주님 용서하소서.
오 나의 주님 용서하소서. 죄인 위에 고난 받으셨네. 이 세상에 생명 주시기 그렇게도 원하셨던 길.
예배를 위해서 이재경 사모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참으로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저희들에게 예수님의 귀한 길을 함께 갈 수 있도록 허락하신 은혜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이번 주간 하나님 고난 주간을 맞이하여서 저희들이 예수님의 흔적을 닮아갈 수 있는 귀한 성도님들이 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저희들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기를 원합나이다. 십자가의 길만이 나의 고난의 길이요 나의 힘이 되고 나의 능력이 되시고 나의 모든 것이라는 것을 영적으로 깨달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십자가만을 자랑할 수 있는 저희 심령들이 되게 하시고 임천제일교회가 하나님의 은혜로 풍성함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함으로 드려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허락하신 은혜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목사님을 통하여서 드려지는 말씀이 하나님 앞에 은혜가 되게 하시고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예배, 거룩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저희 임천제일교회를 사랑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 건강 장수센터를 하나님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사명이 무엇인가를 바로 깨달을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귀한 복음의 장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노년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명 가지고 저희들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거룩되고 복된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건강을 책임져 주시옵소서. 모든 걸 주님 앞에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함께 하나님의 심령이 될 줄로 믿사오니 주시옵소서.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14장 3절로 9절 말씀 이어서 사모님 하나님 말씀 통독해 주시겠습니다.
봉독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4장 3절로 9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문둥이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리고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어떤 사람이 분내어 서로 말하되 무슨 의사로 이 향유를 허비하였는가? 이 향유를 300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가만두어라. 너희가 어찌하여 저를 괴롭게 하느냐? 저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저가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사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하는 곳에는 이 여자의 행한 일도 말하며 저를 기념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계속적으로 수요일날 찬양인도 준비하시는 분들 얘기해 주시면 찬양인도 같이 할 수 있고요. 마찬가지 기도 순서 하시는 분은